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모금 고후 8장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죽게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 즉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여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여하게 하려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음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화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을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은 자여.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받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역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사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하면 설교 제목 헌금은 자원함으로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극빈한 사람들을 위하여 3차 전도 여행 동안에 마게도냐와 고린도 등의 교회에서 모금을 하였습니다. 고전 161-4, 롬1525-26이 모금은 기근 때문에 궁궁하게된 예루살렘 신도들을 위한 구제 헌금이었습니다. 이 헌금은 하나님의 은혜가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온 축복에 대한 이방인 출신 교회들의 감사의 물이며 교회의 일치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고912-13이 헌금을 위해서 바울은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을 모범으로 고린도 교회에 제시하였습니다. 고린도 사람들은 형편이 비교적 넉넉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모금한 헌금은 예루살렘 교회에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헌금은 자원함으로 있는 사람들은 있어서 감당할 수 있는 대로 하였고, 없는 사람들은 없는 대로 하지 않아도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없는 사람일지라도, 냉수 한 잔이라도 라는 주님 말씀에 근거하여 있는 사람들에 비하여 아주 적은 액수일지라도 기꺼이 헌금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옛말에 콩한 쪽도 나눈다는 귀한 미덕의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웃사랑이 그런 게 아닙니까? 1. 헌금의 목적. 헌금의 목적은 그리스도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지체된 교회들이 기꺼이 모금에 참여하여 거금을 모금할 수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고, 거짓을 몰아내고 말씀을 사모했으며, 곤궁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사랑하는 간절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헌금은 자기의 수입에 비례합니다. 하나님은 액수를 정하지 않고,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근거로 하여 헌금할 것을 기대하십니다. 638, 고전 162. 3. 헌금은 자원하는 것입니다. 헌금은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강제로 하거나 조작하거나 위협으로 하지 않습니다. 자원하는 헌금은 언제나 헌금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고 97, 창 42-4, 820출 251. 이등. 아멘.